자, 저는 핑클.
저는 조민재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아까 중단했던 그거를 2편, 이번에 2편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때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 녹화를 잠시 중단했는데 이번엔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자,
아까랑 템이 똑같은 게 들어있네요.
네, 똑같은 게 들어있죠? 가져가지 마세요.
아, 네네네.
위험해요. 가져가면 안 돼요.
네. 아까 맞은 것 같은데요?
저 맞았어요.
왜 맞았습니까?
추방당했어. 시민 한 명이요.
시민이 때렸습니까?
아니, 시민 한 명이 추방당해요.
아, 뭘로 나가버렸네요. 아, 옵션을 눌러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요. 이번 내일은 한번 먹방 좀 해볼까요? 네?
돈이 없습니다, 저는.
아, 먹방. 점심 먹방 어때요? 점심 먹방. 네, 저 들어왔어요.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옵션을 눌러야 되는데, 옵션을 못 눌러가지고,
네. 나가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양해 부탁드려요. 진짜. 자, 유튜브에 욕 같은 거 올릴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저희가 망신을 당하겠죠?
네. 저는 이미 욕이 많이 달렸습니다.
<laughs> 네, 그거 하나 때문에 욕이 달렸군요. 어떡해요? 그러게요. 진짜 불쌍하네요. 네, 아까 저희가 했던 맵 알잖아요. 그 맵이랑 똑같아요? 아니면 달라요? 아, 좀 다르네요.
다릅니다.
민재씨? 어딨어요?
나무 캐고 있습니다.
네.
나무를 일단 캐야죠.
아까 동굴에서 뭘 찾았어요.
동굴에서요?
이런 것들.
아까 하던 거랑 똑같네요.
동굴 상자에 내가 아까 몰래 가져간 동굴 상자 알잖아요.
왜죠?
거기에 제가 아까 그거 넣었거든요.
근데 왜 아까랑 똑같이 되지요? 내가 그 시드 그거를 똑같이 해서 그런가? 시드 거기 뭐 입력하는 게 있었는데 그걸 똑같이 해서 그런가 뭔가 요. 아, 소가 나를 태워. 소고기 땅. 저는 그 상자에서 그런 가져오겠어, 먹을 거는.
야, 저기요. 사과를 먹을 수 없어요.
사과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안장을 챙기고요. 돼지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이번엔 소를 타보겠습니다.
대장간 불탄다. 빨리 상자로 가야겠어.
아니, 대장간 괜찮아요. 대장간 같은 데는 괜찮아요.
대장간은 항상 불탑니다. 오, 상자! 오, 상자 불타면 안 돼. 상자는 내가 지키겠어!
<laughs>
안 돼, 내가 죽겠다.
없습니다. 아까 제가 동굴에서 찾았다는 건 그거는 그 상자가 아니라 제가 바꿔치기를 살짝 했어요.
이런. 으악! 죽었다!
아, 아이템은 없어요? 아이템 있었어요?
아, 네.
아, 있었어요. 그럼 제가 양해 좀 살짝 양해 있게 살짝 뒤치를 해줄게요. 저는 진짜 이제 양해가 너무 많아서 저는 이제 여기서 당근을 캘 거예요.
아, 캐도 됩니까?
네, 이제 캐도 돼요. 아까는 캘 수 없다고 했잖아요.
네.
네, 한 번 더, 한번 캐보라고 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때리지 마시오.
죄송합니다.
캐다가 그런 겁니까?
네.
아, 네.
감자가 이럴 땐 많이 나와요. 이런 것들은 하면은 감자 한 개밖에 안 나오고요. 이런 것들도 감자는요, 찔끔해도요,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오늘 말을 못했던 그 좀비들 죽이고 시작할게요.
네.
자, 식량 많이 챙겼죠?
네네.
식량도 많이 챙겼으니 이제 가볼까요? 아니네요. 이건 밀이네요. 밀은 하지 마세요.
네? 뭐라고요?
밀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아, 네.
밀이, 우리는 지금 먹을 거 아니고 밀은 필요가 없거든요, 저는.
아니요, 밀로 빵을 만들 수 있잖아요.
아, 근데 빵은 저거 싫어해요.
그래요?
특히 바게트 빵이요.
아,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건 바게트 빵인데.
그러니까요.
여기 왜 이렇게 파도 있지? 크리퍼가 터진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가 팔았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파도 있어요.
아, 네. 이런
이거 생겼나봐요. 알죠?
그 어려운 모드로 했습니까?
아, 어려움은 없어요.
아니, 그 몬스터 나오게 했냐고요.
네. 완전히 나오게 했어요. 완전히 나오게 했어요.
아, 지금 피가 달아있네요. 먹을 거 먹어도 되죠?
완전히 나오게 했어요. 네. 시간이 없는데.
아, 되게 조금
아, 이 돼지가 너무 난동을 잘 부리네요.
돼지.
죽이지 말아요.
아, 네네네. 안 때려주셔.
껍질 좀 살짝 떼어놓을게요. 됐어요. 이제 저희가 이번엔 다른 집으로 골라놨어요.
아, 그래요?
나오세요.
어디 있습니까?
아니, 여긴 집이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렉방이고요.
오, 상자에 템이
렉방으로 가시면요.
렉방?
네, 렉이 주렁주렁 열려요.
아, 그래요?
네. 렉이 잘 걸린다는 거예요.
네.
네, 좋습니다.
렉방에는 안 가겠습니다.
네, 렉방에 절대 가시면 안 되고요. 네, 시민이 안 죽어요.
시민이 안 죽는다고요?
네, 렉 걸려서 시민이 잘 아예 안 죽거든요.
아. 오, 왜 나갔어요?
시민이 다 멈춰 있어요.
어.
튕겼나봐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튕긴 문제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네. 튕긴 문제로 인해 물건들과 NPC 마을은 사라졌습니다. 오. 잠깐만요. 아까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왜 안 되죠? 아, 마파가 꺼졌군요.
아, 그냥 제가 핫스팟 킬게요.
아니, 괜찮아요.
네.
마파 만들면 되니까요.
오.
마파 만들면 이제, 왜 안 되죠?
그냥 핫스팟 킬게요.
아니요, 잠깐만요.
핫스팟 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중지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중지할게요.
아, 네.
끄세요.